수요 예배 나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요즘 뉴스를 보면 하루가 멀다 하고 등장하는 단골 소식들이 있는데요. 무슨 소식인 줄 아십니까? 보복운전, 층간소음으로 인한 살인사건들, 또한 데이트 폭력, 자녀 학대 등 자신의 감정을 주체하지 못해서 그 혈기를 쏟아부어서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비극적인 사건들이 뉴스에 보도되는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 소식은 더 이상 이제 우리들에게 충격적으로 다가오지 않고, 아, 층간소음으로 인해서 열 받아가지고 저 사람 찔러 죽였나 보다 <laughs> 이렇게 생각할 만큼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여겨지는 뉴스거리가 되어버렸죠. 그래서 너무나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어요. 특히 코로나19 시대가 이렇게 지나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극심한 스트레스와 또 우울증, 여러 가지 피로감 이런 것들로 인하여서 사회가 병적인 현상 가운데 우리가 놓여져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이런 사건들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악을 악으로 갚는다라는 것이에요. 악을 악으로 갚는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분노가 가득한 시대 속에서 살아가고 있고, 분노를 통제하지 못하는 시대에서 살아가고 있고, 이러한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답고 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기쁘게 하는 것일까를 우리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이라고 그렇게 살아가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잊은 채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각자의 자리에서 다른 이들을 향해 똑같이 분노하고 있고 똑같이 미워하고 있고 똑같이 많은 감정들을 주체하지 못한 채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더라는 것이죠. 내가 누구인가라는 것을 잊고 살 때가 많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우리들에게 많은 신분이 있고 많은 직분이 놓여져 있지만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제자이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따르는 자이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따르는 자로서 그리스도인임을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임을 잊지 않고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감정들을 쏟아내면서 하나님께 맡기는 자세가 우리들에게 있어야 되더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은 다윗의 도피 생활 중에 사울의 생명을 살려준 두 번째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사울의 자신의 혈기대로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이런 상황 가운데서 다윗이 악을 악으로 갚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사울은 이미 저 세상 사람이 되었겠죠. 그렇지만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더라는 겁니다. 다윗은 여러 가지 스트레스를 받고 살았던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그런데 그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사울 왕이 자신을 죽일 듯이 쫓아오는 이 극심한 스트레스에 놓인 이 상황 가운데서 그 사람을 죽여서 그 스트레스를 해결할 수 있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층간소음 때문에 사람 죽이고 이런 상황 가운데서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온 나라 군대를 동원하여서 미친 듯이 자신을 추격하고 있는 이 사람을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오랜 시간 사울에 의해 도망할 수밖에 없었던 시간을 살았지만 사울을 향해서 자신의 혈기대로 모든 감정대로 자신의 마음대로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만약 다윗이 자신의 감정과 혈기대로만 사울을 대했다면 한 번은 어떻게든 살려줄 수 있어요. 한 번은. 그런데 두 번은 그럴 수 없어요. 두 번째는 결코 그렇게 넘어갈 수 없습니다. 한 번은 살려주어서 사울이 아 이제는 나를 안 쫓아오겠지 했겠지만 계속 쫓아오잖아요. 그런데 두 번째에서도 사울을 죽이지 않았다라는 것은 정말로 주님 앞에서 행동했다고 우리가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신의 힘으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감정과 혈기대로 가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감정과 혈기대로 사울을 대하지 않았습니다. 사울을 죽일 수 있었던 절호의 기회, 절호의 찬스를 그냥 흘려보냅니다. 왜요? 다윗의 중심에는 동일한 기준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아니지만 사울을 죽일 수 있었던 그 상황 가운데에서 사무엘상 24장 10절 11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무엘상 24장 10절 11절 말씀입니다. 오늘 여호와께서 굴에서 왕을 내 손에 넘기신 것을 왕이 아셨을 것이니이다. 어떤 사람이 나를 권하여 왕을 죽이라고 하였으나 내가 왕을 아껴 말하기를 나는 내 손을 들어 내 주를 해하지 아니하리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이기 때문이라 하였나이다. 이어서 11절인데요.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시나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윗에게 있었던 선명한 기준이 무엇입니까? 그에게 주어진 상황과 환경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어떠한 결정을 내릴 때 그에게 있었던 동일한 기준이 있었어요. 뭐예요? 하나님께서 금하시는 것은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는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기준이 있었습니다. 곁에 있었던 신하들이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면서 이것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었던 절호의 기회입니다. 절호의 찬스입니다. 라고 말했지만 다윗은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어서 어떤 것에 초점을 맞춥니까? 하나님의 뜻에 초점을 맞추고 있었던 사람이 다윗이었습니다.
비록 그의 눈에 보기에 사울의 모든 행위가 악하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에게 기름 부으셨기 때문에 자신의 손을 들어서 어떠한 일도 행하지 않겠다라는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신의 감정보다 하나님이 우선이 되었고 상황과 환경보다 하나님의 뜻이 우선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살아가면서 우리가 놓여진 처지와 상황과 나의 감정이 하나님보다 우선일 때가 너무나 많더라는 것입니다. 조금만 절박한 상황에 놓여지면 하나님이 우선이 되기보다 나의 감정이 우선이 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순간 잊어버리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의 사랑도 하나님의 은혜도 감사도 다 잊어버립니다. 우리 가족들이 이렇게 모이면요, 대식구가 육남매가 이렇게 모일 때가 있는데 장로님들 세 분, 다 권사님들, 안수집사님들, 네, 다 이렇게 모여요. 그럼 대가족 육남매가 애들까지 모이면은 굉장히 많이 모이잖아요. 그런데 할아버지 장로님과 아들 장로님과 싸웁니다. 제가 자리에서 할아버지한테 말하죠. 반영재 장로님, <laughs> 분노를 좀 가라앉히시죠. 그러면은 그때 가족들이 좀 어떡하겠습니까? 언제 싸웠냐는 듯이 갑자기 미소로 바뀝니다. 우리가 언제 화를 냈다 그래요, 목사님. 저는 아차 목사입니다. 목사 안수를 받고 얼마 되지 않았을 때 담임 목사님 일정 중에 이면수 목사님을 만나러 가는 일정이 캘린더에 보고, 이면수 목사님 누구신 줄 아시죠? 연초에 저희 교회에서 오셔서 또 이렇게 말씀도 전해주시고 이렇게 했는데요. 경목회 사역차 방문하는 일정을 보고, 아, 내가 이면수 목사님 이렇게 담임 목사님 뵈러 갈 때 쫓아가야겠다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목사님께서 담임 목사님 안 계실 때 저에게 좋은 말씀도 해주셨고, 또 저 목사 안수 이렇게 받는 절차에 있어서 또 서류 같은 것도 목사님께서 해결해 주셔서, 아, 한번 찾아뵈야 되는데 저 혼자 찾아뵙기는 좀 그렇고 해서 담임 목사님 가는 동정에 제가 이제 쫓아간 것이죠. 담임 목사님 따라 나서서 가서 인사드리는데 이면수 목사님이 참 반가워하셨어요. 너무 반가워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아, 우리 교단에 정말 한국 교회에 훌륭한 목사님 나와서 너무나 감사하다고. 정말로 감사했습니다. 근데 그때 이제 많은 분들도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해서 참 힘이 났는데 선배 목사님한테 그런 말을 들으니까 더 힘이 났어요. 근데 저에게 하신 말씀이 앞으로 몇 달 동안은 아차 목사님으로 살 거라는 거예요.
근데 아차 목사님이 뭘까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제가 좀 지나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저에게 어떤 권사님이 전화가 왔습니다. 집사님이 전화가 왔습니다. 전화 딱 받았어요. 네, 사랑합니다 권사님. 전화 받으면 뭐라 그래요? 아, 전도사님, 아, 목사님, <laughs> 아, 전도사님, 아, 목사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아차 목사구나. 저는 그때 제 안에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아, 내가 목사지. 이제 내가 목사지. 아차, 내가 목사지. 저는 만 12년 4개월 동안 전도사로 사역했습니다. 다른 분들보다 전도사로 사역한 지가 좀 빠르기도 했고 오랫동안 불려서 전도사가 더 익숙해요, 사실. 그만큼 사역을 하면서 또 방송국에서도 일하고 학교에서도 교사로도 일하고 일하면서 많은 다양한 직업으로 일하면서 사실 다른 직업으로 불리는 게 더 익숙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누가 목사님 이러는데 저인 줄 모를 때도 많아요. 제가 목사가 되었다는 것을 까먹지 말라는 결단이 제게 있으면서도 제가 목사인 걸 까먹을 때가 있습니다. 목사답지 못하게 행동하고 말할 때가 정말 있어요. 목사 안수 받고 뭔가 180도 달라질 것 같지만 제 마음의 결단일 뿐 크게 달라진 것 없습니다. 그런데 달라져야 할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 달라져야 합니까? 아차, 내가 목사였지. 아차, 내가 그리스도인이었지. 라는 것을 잊어버리면 안 되더라는 것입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기에서 피택 훈련으로 참석하신 성도님들 나중에 임직식 후에 아차 권사님, 아차 안수 집사님, 아차 장로님 되실 겁니다. 성도님들이 아 권사님, 아 장로님 이렇게 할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아, 내가 권사였지. 아, 내가 집사였지. 아, 내가 장로였지. 이것을 각인시키는 게 중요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걸 잊으면 안 되는데 이걸 잊을 때가 너무나 많더라는 겁니다. 다윗에게 오늘 분명한 기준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봅니다. 무엇이 기준이었어요? 하나님이 기준이었습니다. 완벽한 그리스도인임을 잊지 않았음을 보여줍니다. 우리에게는 기준이 흔들릴 때가 너무나 많아요. 우리에게 수많은 환경과 상황 속에서 우리가 말하고 행동하는 일들이 얼마나 그리스도인답지 못하게 살 때가 많이 있습니까? 정말 우리가 다 드러내놓고 말 못할 생각과 일들이 얼마나 우리의 순간 가운데 많이 있고 남들에게 말 못할 부끄러운 생각과 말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다윗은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셨습니까? 사무엘상 13장 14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상 13장 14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일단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지금 보면 사울이 왕으로 통치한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왜 길지 못합니까? 그 이유인즉슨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그 명령이 뭐예요? 하나님의 기준을 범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기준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이유가. 한마디로 하나님이 우선이 아닌 상태, 하나님의 뜻이 우선이 아닌 상태, 하나님의 기준을 지키지 않는 상태, 하나님의 이름을 상실한 상태, 아차, 내가 그리스도인이었지를 까먹은 상태이기 때문에 일어난 일입니다. 이 일이. 처음에 사울도 하나님께 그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여겼습니다. 아까 다윗이 기준을 지켰지요. 사울을 왜 안 죽였습니까? 기름 부음 받은 자이기 때문에. 사울도 기름 부음 받은 자였어요. 그 기름 부음 받은 자였을 때는 어떠한 상태였어요? 사울이 하나님을 우선시했고 하나님의 기준을 지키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에게 기름을 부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였기 때문에 기름 부음 받았습니다. 그런데 사울이 지금은 어떤 상태여서 왕으로서의 길지 못한 상태가 놓여졌습니까? 아, 내가 그리스도인이었지. 내가 기름 부음 받은 자였지. 이걸 까먹은 상태에 놓여져 있으니까 이 사단이 일어난 거 아니겠습니까? 사울을 세웠는데 아차, 내가 그리스도인이었지를 까먹는 순간 확 바뀌어 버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반절을 이어서 읽어보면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어떤 사람을 세웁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세웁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우선으로 두는 기준이 있었던 사람을 세우더라는 것입니다. 아차, 그리스도인이었지를 까먹지 않는 사람. 그리스도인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고 주님을 따르는 사람, 내가 그리스도인인 것을 까먹지 않는 사람, 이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루에도 12번도 더 24시간 예수 동행일기 지금 하고 계시잖아요. 12번도 더 내가 그리스도인이었지, 그리스도인이었지를 각인하는 사람, 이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아, 내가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았다가도, 아, 내가 이러면 안 되지, 난 그리스도인이니까 하는 사람. 절박한 상황 가운데서 나의 감정대로 살아가며 하나님을 우선에 두지 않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예배를 우선시하고 하나님을 우선시하고 하나님의 법을 기준으로 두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법을 어기지 않을 수 있었고 얼마든지 눈앞에 나를 도망자로 만들고 나에게 극심한 스트레스를 주는 사울을 죽이지 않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인 것을 까먹었다면, 하나님의 법을 우선시하지 않았다면 얼마든지 죽였겠죠. 우리 주위에 우리의 삶 속에 직장에서 가정에서 나에게 이 죽일 놈 하면서 극심한 스트레스를 나에게 주어서 나를 힘들게 할 때 다윗처럼 하나님을 따르는 자의 고백이 우리들에게 나와야 되더라는 거예요. 그 사울을 향한 다윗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말씀 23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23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그의 공의와 신실을 따라 갚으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내 손에 넘기셨으되 나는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오늘 왕의 생명을 내가 중히 여긴 것 같이 내 생명을 여호와께서 중히 여겨셔서 모든 환난에서 나를 구하여 내시기를 바라나이다 하니. 다윗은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공의와 신실을 따라 갚으시는 분이심을 어땠습니까? 믿었습니다. 그 결과 자신이 사울의 생명을 중히 여긴 것 같이 자신의 생명 역시 하나님께서 중히 여기실 것을 어떻게 했어요? 믿었어요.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의지하는 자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갚으시는 분이심을 믿었기 때문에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선으로 악을 이겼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묻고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기준이 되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역시 다윗과 같이 이 땅에 살아갈 때 참 이해하기 힘든 시간들을 경험하곤 합니다. 그럴 때 내 자존심이 무너지고 감정이 상하게 됩니다. 직장에서도 그렇고요. 가정에서도 그렇고요. 어떠한 관계적인 상황에서도 그렇고요. 우리들을 넘어지게 만들고 우리들의 정말로 분노를 일으키게 만들고 우리를 극심한 스트레스에 빠지게 만드는 일들이 얼마나 우리 상황 가운데 많이 놓여져 있습니까? 바로 그때 우리 안에 있는 옛사람이 발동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그 혈기대로 내 좋은 감정대로 처리해버릴 때가 참 많습니다. 참 쉽지 않아요. 은혜가 충만하고 성령이 충만함으로 살아갈 땐 참 너무 좋아요. 모든 것이 참 아름다워 보이고 너무 좋아 보여요. 그런데 우리가 절박한 상황에 놓여졌을 때, 나의 모든 상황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 극심한 스트레스가 나에게 닥쳐올 때, 이때가 문제더라는 거예요. 내 마음 깊숙이 수많은 내 자아 속에 한 명이 불쑥 튀어나와서, 그 옛사람이 튀어나와서 그리스도인이 아닌 그 모습이 튀어나오더라는 거예요. 그때 우리가 조심해야 합니다. 아차! 내가 그리스도인이었지를 생각하셔야 합니다. 저도 하루에 12번도 더 그러는 것 같아요. 그러나 오늘 본문의 다윗은 그 모든 상황과 환경을 다스리는 분이 계심을 확신했기 때문에 그 분명하고도 선명한 기준을 붙들었습니다. 특히 하나님의 공의와 신실을 따라 갚으시는 분이시기에 모든 것을 하나님의 처분에 맡겨드렸습니다. 자신의 뜻대로 행동하지 않았어요. 그로 인해 다윗은 이스라엘 왕으로 등극하기에 아무런 결격 사유가 없었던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최고의 왕으로 등극하게 되었죠. 만약에 이때 하나님의 기준을 우선시하지 아니하고 사울을 죽였다면 다윗이 왕이 될 수 있었을까요? 아니요, 절대 못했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기준을 어겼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최초의 인간이 타락할 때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명령을 우선순위로 두었다면, 하나님의 법을 그 기준을 우선순위에 두었다면 선악과 따먹었겠어요? 선악과 안 따먹었습니다. 하나님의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믿고 따랐다면, 아차 내가 그리스도인이었지 했다면 선악과 안 따먹었습니다. 지금 눈에 보기에, 지금 이 눈에 보이는 현실 앞에 먹음직스럽고 보암직스럽고 탐스럽기만 한 이 현실이 눈앞에 딱 놓여졌을 때 나를 그리스도인답지 못하게 하고 그리스도인인 것을 까먹게 만드는 그 현실의 선악과가 우리의 눈앞에도 펼쳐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매일의 삶 안에 내 안에 있는 내 자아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지금도 아차 내가 그리스도인이었지 하는 마음을 잊어버리게 만드는, 그것들을 까먹게 만드는 선악과가 눈앞에 있으십니까? 그것들을 빨리 버리셔야 합니다. 나는 이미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기에 내 혈기대로 살 수 없습니다. 내 감정대로, 내 판단대로 살 수 없습니다. 그것대로 살아가면 큰일 납니다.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에 여러분들의 모든 감정들을 주님 앞에 맡겨드리십시오.
그때에 하나님께서 공의와 신실함으로 우리 앞에 화답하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확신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 함께 찬양 한 곡 했으면 좋겠습니다. 결단의 찬양을 함께 하겠습니다. 세상의 유혹 시험이, 세상의 유혹 시험이 내게 몰려올 때에 나의 힘으론 그것들 모두 이길 수 없네. 거대한 폭풍 가운데 위축된 나의 영혼 어찌할 바를 몰라 헤매이고 있을 때 거짓과 속임수로, 거짓과 속임수로 가득 찬 세상에서 어디로 갈지 몰라 머뭇거리고 있네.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지금도 우리들을 실패와 절망으로 넘어뜨리려 하네. 주를 찬양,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주위를 둘러보면, 주위를 둘러보면 아무도 없는 듯 믿음의 눈을 들면 보이는 분 계시네. 지금도 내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사망과 어둠의 권세 물리치신 예수님, 주를 찬양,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주를 찬양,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이니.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세상의 유혹의 시험이, 현실의 선악과가 우리들에게 몰려옵니다. 나의 힘으로는 그것들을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가 그 신실하시고 공의로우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우리들의 모든 것들을 맡겨드리길 소망합니다. 이 세상은 우리들에게 거짓과 속임수로 우리들에게 다가와서 우리들을 넘어뜨리고 네 감정대로 해, 네 판단대로 해 라고 얘기하지만, 아니야, 나는 그리스도인이야. 나는 내 판단대로, 내 감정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을 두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성품으로 할 거야. 아차, 내가 그리스도인이었지 하길 소망한다고. 그때에 전쟁 같은 하루하루가 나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고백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길 소망한다고 우리 결단의 기도를 다 함께 주님 앞에 드리길 소망합니다. 우리 주여 이름 한번 부르짖고 다 같이 결단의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하나님이 세상의 유혹의 시험이, 아버지 현실의 선악과가 우리들에게 몰려옵니다. 내 감정대로, 내 판단대로 아버지 하려고 하는 그 하루하루의 일상 가운데에 하나님, 우리는 아버지를 믿는 자로서 공의와 신실하심을 믿고 아버지 주님 앞에 모든 것들을 가져놓습니다. 나의 생각과 나의 판단과 나의 감정과 나의 모든 것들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는 주님을 믿고 나아가기 때문에, 아버지 나는 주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 나는 주님의 제자이기 때문에, 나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 남들과 구별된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 나는 아버지 내 자아를 아버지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주님께 나아갑니다. 아버지 주님이 아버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주님은 나를 외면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하나님 저는 주님께 나아갑니다. 주님께 순종하며 나아갑니다. 주의 말씀을 내 아버지 내 삶 가운데에 우선을 두고 나아갑니다. 아버지 나의 결단이 변질되지 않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내가 그리스도님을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광야에서 무고히 쫓기는 시세와 같을지라도 외면하지 않으시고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악을 행하는 자에게 악을 악으로 갚지 않았던 다윗처럼 나에게 범죄하거나 어리석은 일을 가하거나 잘못을 행하는 자가 있다고 할지라도 내가 그리스도인임을 잊지 않고 하나님께 맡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아가 그들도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임을 생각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서 그들도 섬길 수 있는 자가 되어 오염되고 허물어진 이 세상을 새롭게 만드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